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정말 예쁘군요. 아이고, 이게 바로 핑크핑크라는 표현을 합니다. 자, 요 아이는 그 핑크 마녀 중에서 우리가 대품으로 소개했던 아이가 맞습니다. 대품 소개했고 잠시만 더 기다려 봐라. 자, 저희가 중품은 아직까지는 작년에 들어오고 뿌리가 다 내렸긴 했지만, 자, 한 번만 비교 분석해 봐요. 자, 영상으로는 글쎄요, 실제로 농장에 와서 보면 확연히 더 묻고 덜 묻고 얼굴이 더 만들어지고 덜 만들어지고가 표시가 나긴 합니다만, 왜? 제가 좋습니다. 가성비 짱 좋으면 됐지 뭐. 나도 시간만 지나면 다 이뻐져. <laughs> 핑크마녀 중품 6만원짜리가 3만원으로 50% 할인합니다. 제가 요 아이를 속을 보여줄, <laughs> 너 잠깐만 속 좀 보자. 자, 요렇게 보면 목질이 다 되어서 이미, 목대가 다 됐으면 1년이 넘었겠네. 맞습니다. 딩동댕입니다. 자, 요 아이 핑크마녀. 자, 로젯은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수량 로젯, 얼굴 수, 아이고 왜 이렇게 어려운 말을 하고 그래. 얼굴 숫자는 조금씩 조금씩 더 있고 덜 있고 차이가 있을 수는 있고, 요렇게 금기가 조금 더 많은 게 있을 수 있고, 또 아이고 화장기 하나 얼굴 이렇게 쌩얼이 달린 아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핑크마녀 중짜고 6만원짜리가 3만원으로 할인하는데, 제가 며칠 동안 영상을 못 올렸어요. 왜? 마지막 이제 작년에 들어왔던 우리 재배동에 가서 마지막 물량을 좀 선별, 선별, 선별했는데, 사실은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마지막? 그러면 <laughs> 아유, 자, 만약에 만개가 들어오잖아요. 1번부터 나래비를 번호로 쭉 세웁니다. 그러면 중간중간에 선별하는 게 아니고 1번부터 1, 2, 3, 4, 5, 6, 7, 8, 9, 10, 24, 30 이렇게 해서 선별을 해서 앞부터 따따따따 빼지, 그 많은 아이들을 중간중간에 빼고 빼고 이렇게는 못합니다. 어머, 내가 그 말 괜히 했나봐. 자, 핑크마녀 중짜고 6만원짜리가 3만원으로 할인합니다. 제가 저희, 쿠팡, 엑스플랜트, 그 다음에 플레이스토어 이렇게 세 군데에 저희가 사진을 올려드리는데, 맞습니다. 어디에서 구매하셔도 로켓 배송은 맞습니다. 총알 배송. <laughs> 자, 그 다음에 요 아이 첫 영상에 봤던 아이는 대품입니다. 10만원짜리가 8만원으로 제가 영상에 올렸었으나, 요 아이 정말 예쁘죠? 정말 단독 갈까요? <laughs> 세상에 어쩜 이렇게 이쁘다냐. 세상에. 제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핑크 장미처럼 예쁜 아이가 장미? 이제 우리는 꽃다발을 선물 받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 꽃다발. <laughs> 아유, 그 며칠 만에 그냥 시들어. 요 아이는 며칠이 아니고 며칠만 지나고 한 달만 지나고 두 달만 지나고 1년이 지나고 3년만 지나면 이렇게 이렇게 이뻐집니다. 자, 핑크마녀 대품은 10만원짜리가 8만원이에요. 이제 지난번에 저희가 준비했던 수량은 다 판매가 됐지만 저희가 또 <laughs> 선별해서 이렇게, 아이고 세상에, 나는 분채 갔으면 소원인데 분채 못 가서 아쉽습니다. 제가 이렇게 플라스틱 화분을 전부 그 공장 가서 맞춰 오잖아요. 그런데 흙을 털어가니 아쉽습니다. 그리고 어제 우리 농장에 오셔서 이렇게 하세요. 저희 국민다육이나 창, 금은 흙 털어가지 않아요. 에오니움만 왜 흙을 털어가냐 하면 <laughs> 이렇게 가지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가지가 부러질까봐. 예, 맞습니다. 저희는 분체 배송을 원칙으로 하나 에오니움은 가지가 부러질까봐, 어머 나 이 가지 어떻게 보낼겨, 어떻게 보낼겨. 예, 이렇게 조금 가지가 묵은 아이는 손만 대면 잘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짧은 영상에 올려드리잖아요. 뭐라고 올려요? 아이고, 꼬집기에서 부러진 쪽에 충분히 말린 후에 쑥쑥에 꽂아놔라. 그러면 하나의 아이가 탄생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이 아이를 무진장 고민했어요. 샤넬. 맞아요. 저희가 대품을 골라왔어요. 그러니 얘가 중품으로 왔어요. <laughs> 어머 세상에, 이쁜가요? 저는 제가 오늘도 짧은 영상 올리면서 이 뒤태를 이렇게 찍었거든요. <gasps> 이쁘다. 뒷꼭지가 이렇게 이뻐요. 그러니까 뒷꼭지도 앞에는 말할 것도 없고, 뒷꼭지도 그러니까 이렇게 예쁩니다. 자, 그 샤넬은 제가 조금 화면으로는 약간 검붉은 색상으로 보이잖아요. 아, 메듀샤가 검붉어요. 약간 붉은 색깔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요 아이는 가운데가 이렇게 노랗다고 또 어느 분이 이렇게 말해요. 어머, 얘는 왜 이렇게 다 빨개? 그러면 저희 하우스가 빛이 많이 들어오고 재배동에는 빛이 덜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게 재배동에서 금방 나온 아이. 그리고 우리 이제 이쪽 판매동에 있는 아이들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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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감이 다를 수 있다는 뜻을 말해요. 결론은. 자, 요 아이는 예, 맞아요. 약간씩 약간씩 다 틀린데 이거 어떻게 맞출 거야. 제가 그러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애기 아빠가 쌍둥이에요. 한날 한시에 뽕 하고 둘이 나오진 않지만 쌍둥이 중에 3분 동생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비슷해 보여. 어머, 또 어떻게 신랑 구분해 하는데 뭐라고 말해요? 아니, 틀리잖아. <laughs> 아유, 우리 신랑 내가 못 찾을까? 이렇게 똑같습니다. 다육이는 그 샤넬도 혹은 똑같은 아이여도 엄마가 똑같아도 얼굴이 조금씩 다르고 조금씩 조금씩 빛의 방향이나 햇빛을 어느 정도 쪼인 정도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니, 구독자님들이 어느 분은 또 저한테 이렇게 질문을 하셔요. 아이고 세상에, 영상에, 그러니까 영상에 봤던 내가 기억했던 색상과 또 받아보니 더 이쁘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두 아이 핑크마녀 대자를 보면 색상이 조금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 색상 차이는 빛에 내가 아침에 10시에 찍냐 12시에 찍냐 6시에 찍냐에 따라서도 다르고, 또 요 아이와 요 아이는 같은 날 동시에 영상을 담아도 어떤 아이는 좀 엷고 어떤 아이는 진하잖아요. 먼저 우리 판매동 하우스에 온 아이, 나중에 재배동에서 판매동에 온 아이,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그냥 간편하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어차피 내 맘에 고르고 내가 예쁜 거 고른다 그러면 우리 농장 구경 오세요. 밥은 제가 사드립니다. 가장 정답이에요. 제가 그렇게 대답하잖아요. 어머 세상에, 어머, 그러면 제가 어머 직접 와요. 내가 밥 사줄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직접 오세요. 자, 그 다음에 요 아이, 제가 오늘도 우리 온라인이죠. 온라인의 영상에 이 아이를 최고로 큰 거 올렸습니다. 세상에 얼마나 예쁘던지. 이 아이는 만리화가 굳혀진 아이. 제가 요즘 이 얼굴을 조금 키우느라고 물을 줬더니 레이스가 살짝 풀리잖아요. 자, 만리화도 가격 비교합니다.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는 저희 4월 중순에 들어와서 이제 뿌리 다 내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느 분이 이렇게 말해요. 어머, 레이스가 왜 없어? 지 거는 있고. <laughs> 아유, 기다려야지, 기다려야지. 자, 1년만 묵혀봐. 그죠? 아유, 제가 국민다육이 창할 때 뭐라고 말했어요? 2년만 묵혀봐. 아유, 2년까지 안 가요. 1년만 묵혀보세요. 자, 작년 8월에 들어온 아이예요. 자, 가격이 똑같지 않습니다. 자, 요 아이는 만리화 5만원. 정말 예뻐요. 자, 갑니다. 자, 세상에. 자, 여기가 제일 큰 엄마. 짠짠짠짠짠. 아가봐. 나도 기술자는 기술자요. 애기 위에 머리에 한두 개 있는 아이를 데리고 와서 세상에 자구뿡 자구뿡 자구뿡. 자, 지금은 레이스가 없어 보이나? 기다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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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뿌리 내릴 때는 진짜 물을 일주일에 2번 혹은 3번까지도 줍니다. 있던 레이스도 풀려. <laughs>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지금처럼 뿌리가 이게 활착이 다 되는 모습이 보인다 그러면 이제 이때부터 한 달에 한 번 물을 줍니다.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자자자, 요렇게. 네, 제가 영국에서 그 꽃꽂이 공부할 때 길거리에서 꽃을 사도 그 영국 신문에다 돌돌돌 말아주면 이렇게 보죠.
세상에 백화점 가서 명품 백가방 산 것처럼 기분이 좋았어요. 제 얘기는 요렇게 생긴 정말 멋진 완성품이 되고 보니 최고로 멋있다 그 말이에요. 어머 세상에. <laughs> 맞아요. 제가 2000년대 초반에 그 꽃꽂이, 맞아요. 영국에 가서 그냥 그 같이 공부하러 간 친구들하고 막 길에 다니면서 어머 저거 이쁘다 그러면 그 우리로 보면 영국식 영자신문이 영국신문이잖아요. 거기에다 그냥 삥 두르기만 해도 얼마나 고급져 보이던지. <laughs> 자, 그 다음에 요 아이는 그 그린 에메랄드. 제가 금이라고 안 해도 다 금이 맞습니다. 어느 분은 또 금 안 붙여서 금 아니요? <laughs> 아이고 세상에. 자, 그린 에메랄드 싸네. 어머 세상에, 그린 에메랄드 싸요. 30,000원입니다. 자, 그린 에메랄드 30,000원입니다. 저도 시행착오가 하겠잖아요. 이 아이는 사실은 가격이 조금 센 아이인데 왜 이렇게 가격을 싸게 판매하냐. 맞아요. 제가 처음에 수입할 때 잘 못해서 그래요. 이 아가들을 다 키웠어야 되는데 미처 못 키워서 이렇게 포스가 좀 작아졌어요. 자, 이런 거는 득템이라는 뜻이에요. 그린 에메랄드 30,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여기로 또 갑니다. 우리 이제 농장에 오시는 분들은 다 말합니다. 세상에 나 이런 색깔이 어디 있다냐. 세상에. 아유 세상에. 예, 그죠? 얘는 금기가 없는 쌩얼이잖아요. 여기 이런 아이에서 요렇게 금이 태어났답니다. 자, 같이 전체. 어머 세상에 세상에. 자, 여기 아래 화분이 보여요? 원래 여기가 화분 매대였는데 화분이 전부 밑으로 내려갔어요. <laughs> 아유, 화분 달래면 찾아주면 되잖아요. 그리고 얘네는 밑으로 가면 안 되잖아요. 자, 이 아이는 이렇게 멋진 아이, 파이어폭스 60,000원이요. 왜냐면 이 아이는 다 그 아까 만리화 다 60,000원, 핑크 마녀도 60,000원이 맞습니다. 그런데 할인을 할 뿐이잖아요. 어머 세상에, 그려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요 아이. 어머, 나 요 아이 그래도 한 번만 볼 테요. 아유 세상에, 영상이 좀 길으면 어때? 그죠? 짜잔짜잔. <gasps> 이봐요, 이봐요. 파이어폭스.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죠. 나 이런 색감이 처음 본다고 하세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특이한 색감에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는 이렇게 만져보면 이제, 그리고 요 아이는 아직 뿌리 내리는 중이에요. 그래서 색감이 조금 엷잖아요. 예, 보세요, 보세요. 요 아이는 마리안느 금이고, 어머, 야도 50%예요. 아이고 아쉽다. 아유 세상에, 30,000원. 아유 아쉽다. 자, 마리안느 금은 50,000원입니다. 마리안느 금은 50,000원입니다. 자, 묵은 아이로 보내드려요. 자, 얼마나 묵었어요? 세상에. 짱짱짱짱짱짱짱짱짱짱짱.
아유, 끝내줍니다. 끝내줍니다. 자, 이제 저희 농장에 아침에도 한 9시 반 이렇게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놀고 있으면, 아유, 얼마나 힘들어. 이렇게 많은 애기를 건사하니. 그러면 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어머 세상에, 시간 가는지 모르고 재밌는데 힘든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예. 저는 그 영웅이 우리 그 골드 리트리버 하고 우리 하우스에서 거의 20시간 정도를 같이 삽니다. 저희 그 사위가 키웠던 골드 리트리버인데 영웅이에요, 이름이. 예, 그래서 그 영웅이도 채널이 있어요. 그래서 어제는 그 영웅이네 채널을 보시고 간식을 사서 들고 <laughs> 영웅이 보러 왔는데, 어머, 그게 이화랜드였는 거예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맞아요. 저희가 이화랜드 다육이 농장에서 골드리트리버 영웅이를 같이 살고 있는데 그 영웅이네라는 채널이 운영을 하고 있어요. 물론 제 애기 아빠 핸드폰, 애기 아빠 핸드폰. 아이고, 그 말이 왜 안 나. 자, 요 아이는 또 특이하네, 그죠? 자자잔, 짠. 마리안드금 5만원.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아까 제가 검붉은색? 예, 맞습니다. 아이고, 야, 메듀샤는 이제 구독자님들 이렇게 묵은 아이들 사기 어려워요. 왜냐면 전부 묵은 아이 다 평균 6만원 정도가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자, 요 아이는 얼마나 묵었어요? 짠짠짠짠짠짠짠짠짠. 얼굴이 얼마나 했냐면 요만했어요. 대빵 컸어요. 얼굴이 줄어들고 묵었다는 뜻이에요. 목대 보이시죠? 자, 요렇게 메듀사. 얼마예요? 어머, 이 아이는 착하다. 그러니까 얼른 구매하셔요. 왜냐면 이제 제가 이렇게 국민다육이도 수십 개가 있고 수백 개가 있고 수천 개가 있습니다. 창도 금도 수십 개, 수백 개, 수천 개가 있습니다. 다 사기에는 우리 베란다가 좁잖아요. 그런데 이 에오니움은 색상별로 몇 개만 사면 그 색상이 다 차요. 그리고 제가 늘 말합니다. 핑크 계열은 어머 세상에 핑크 마녀하고 뭐 우리 집도 엘레강스가 있어요. 엘레강스하고 어떻게 다르냐 그러면 어머 우리 애기 아빠 쌍둥이인데 형하고 틀리단께. 내가 이게 정답이에요. <laughs> 엄마는 갖고 같은 날 동시에 나왔는데 이름 다르고 각시도 다르고 자녀도 다르고 <laughs> 아유 자꾸 그러니까 이름 왜 뭐하고 비슷하냐 그럴 수는 있잖아요. 근데 맞아요. 참 애매해요. 다육이 세상이. 자, 메듀사 6만원짜리가 4만원으로 할인합니다.
제가 조만간에 JTBC에 출연하게 됩니다. 아유, 섭외 왔어요. <laughs> 아이고 세상에, 방송국에 한번 발을 디디니까 <laughs> 아유, 방송국 사람들이 저희 할머니가 다육이 농사 지는 게 신기한가 봐요. 그리고 할머니가 다육이 농사를 지으면서 유튜버로 소개하는 게 더 신기한가 봐요. 그래서 6학년 3반인데 6학년 3반 이후에 모든 엉아 형님들 같이 유튜버로 내가 어느 날까지 <laughs> 100세 저 세상에서 나를 부르면 뭐라고 말해요? 아유, 다육이하고 노느라고 내가 좋은 날 좋은 시를 잡아갈 거다, 이렇게 꼭 하셔요. 자, 흙 사장님 보러 갑니다. 네, 제가 늘 말합니다. 다육이 잘 키우는 흙 쑥쑥이, 에오니엄 예쁘게 만드는 흙 쑥쑥이. 저만 그랬어요? 아이고, 한국농업방송 NBS에서 우리 농장에 방문해서 어머 세상에 기가 막히게 농사 짓는다. MBC 생방송 오늘 저녁에서 농장을 여러 군데 가보지만 이렇게 시설 좋고 이렇게 최고의 정성 들여서 최고로 잘 만드는 아이, 아, 바로 쑥쑥이 다육이 분갈이 전용 흙을 말합니다. 세상에 최고의 정성으로 황금 비율을 만드는 쑥쑥이 영상 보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저희 이화랜드의 입구에 들어서는 전경입니다. 구독자님들이 맨 먼저 우리 집에 방문하면 가장 먼저 해주는 얘기가 기가 막히게 잘 키운다, 야. 흙이 좋아서 그런 거야? 맞습니다. 그 쑥쑥이를 오늘 낱낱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이컵 보이시나요? 저 종이컵 사이즈 여기 종이컵 보이잖아요? 얼마나 큰 대품의 창, 얼마나 잘 달구어진 국민이, 바로 쑥쑥이가 그 비법입니다. <laughs> 맞아요. 이렇게 잘 키우는 데는 흙이 좋아서 그렇다고 구독자님들께서 입소문 내주는 바로 그 쑥쑥이 흙 영상 이어가겠어요. 네, 구독자님들 다육이 보셨잖아요. 그렇게 잘 키우는 다육이는 뭐가 좋다고? 흙이 좋다고 구독자님 스스로 우리 농장에 방문하신 분들은 입소문을 다 내줍니다. 자, 흙 어떻게 만드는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자, 나는 농부다 출연하신 그 사장님 맞으신가요?
맞습니다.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나는 농부다에 출연하셔서 흙을 자랑해 주신 그 사장님이 맞습니다. 자, 흙을 어떻게 만들어요?
자, 다 이 재료는 거의 비슷한데요.
네.
각 재료마다 비율이 황금 비율로 이렇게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틀립니다.
아, 제 각자의 재료는 비슷할 수 있으나 배합 비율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셨는데요. 자, 이렇게 10가지 재료에 살균, 살충, 질석, 무름까지 추가해서 비벼서 어떻게 비벼요?
기계로 이렇게 기계에다 넣고 돌려주시면 되죠.
어머 세상에, 우리 딸이 초창기에 고생한다고 사줬던 기계로 이렇게 비빈다 이 말이죠.
네.
자, 이렇게 비벼서 자, 짜자잔 짠 이렇게 잘 만드는, 자, 어머 세상에, 이렇게 다육이를 잘 키우기까지는 황금 비율의 흙이 중요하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황금 비율의 흙을 한 번만, 자, 베란다에서 굳히겠다 그러면, 자, 쑥쑥이, 그리고 소림마사. 네, 맞습니다.
네.
그 베란다에서 나는 굳혀서 다육이를 키우겠다 하시면 쑥쑥이 2kg에다 소림마사 2kg를 섞어서, 자, 제가 이 상태를 보여드리면 요렇게, 세상에, 이 흙으로 써보신 분은 뭐라 그래요? 아이고, 저기 쑥쑥이가 제일 좋더라. 자, 소문 다 난 흙이 바로 이 흙입니다. 자, 그리고 자, 베란다에서는 쑥쑥이 2kg, 소림마사 2kg를 섞어서 굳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어머 세상에, 야는 뭐래요? 창흙. 자, 구독자님들 요즘에 이렇게 잘 키우나이. 자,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잘 키우는 창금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도 종자를 이렇게 만들어 주었지만 이런 아이들은 창금이에요. 자, 창금을 어떻게 잘 키워요? 세상에, 세상에. 자, 제가 창금을 잘 키우는 흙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창흙이라고 저희 산야초 60%에 나머지 배수 영양을 추가적으로 주어서 이렇게 만들어진 창흙으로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합니다. 내가 해본 경험으로는 창흙을 넣은 창금이 기가 막히게 잘 크더라. 자, 요 창흙은 이제 지금부터 빨리빨리 소개할게요. 이렇게 키워보는 창, 요렇게 키우는 창금을 구독자님들이, 자, 10kg에는 창흙을 2개 정도 넣으면 됩니다. 창흙은 1kg에 5,000원씩 판매하는데 10kg 쑥쑥이에 약 2개 정도 넣으면 제 생각에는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딱 알맞는 그런 창흙이 됩니다. 자, 쑥쑥이 한 번만 다시 정리할게요. 2kg는 5,000원입니다. 쑥쑥이. 5kg는 10,000원입니다. 10kg는 20,000원. 쑥쑥이만 구매 고저하시면 한 박스에 택배비를 4,000원, 두 박스다 그러면 8,000원입니다. 택배비를 각자 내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얘 5kg짜리. 그리고 제가 지렁이 100% <laughs> 분변토는 3kg에 10,000원씩 추가적으로 넣었는데, 아가 너무 어린 아가인데 내가 키우고자 할 때는 저도 지렁이 분변토를 조금씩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창흙 소개했었잖아요. 창흙은 10kg에 2개 정도, 1kg짜리 2개 정도 넣으면 제 생각에 아주 딱 알맞는 금 흙이 된다고 제 생각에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추가적으로 필요한 거, 영양제 필요하다고요? 자, 비타민. 맞아요. 비타민이고, 소자는 5,000원, 대자는 10,000원입니다. 칼슘은 석화를 갈아서 만들었습니다. 석화 갈아서 만들어서 키로에 4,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아이고 아른거려라. <laughs> 자, 그 다음에 요 다육이볼 소자는 제가 잎꽂이 할 때 사용합니다. 2kg에 7,000원. 다육이볼 중자는 복토할 때 사용합니다. 2kg에 7,000원. 맞습니다. 그리고 화분이 커지면 12cm, 15cm 이상이 되면 맨 아래에다가 저는 가벼운 돌 경석을 깔아요. 경석이 얼마예요? 1.5kg가 4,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니야, 나는 복토를 중립으로 하겠다 그러면 중립은 5kg 5,000원. 소림마사를 추가적으로 쓰겠다. 5kg 5,000원. 맞습니다. 그리고 2kg 필요하신 분은 따로 2kg 2,000원, 소림마사 2kg 2,000원, 중립마사 2kg 2,000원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 제가 초보맘 시절에 요런 아이들 파는 데가 가장 어디 있는지가 궁금했어요. 아이고 그러게. 자, 빨리 갑니다. 흰색 사각 9호짜리 9cm를 말해요. 지름이 가로 세로가 9cm예요. 높이도 9cm겠죠. 자, 이렇게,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생긴 9cm짜리 사각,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흰색 사각 9호짜리 10개 만원입니다. 10개 단위로 판매합니다. 자, 흰색 사각 12호짜리 10개 15,000원. 흰색 사각 15호짜리 10개 2만원. 자, 9cm, 12cm, 15cm라고 보면 됩니다. 제가 혹시 요 근간에 우리 다 농장에 오신 분들은 이제 <coughs> 검정색에서 하얀색의 분으로 바꾸는 과정이에요. 자, 그 다음에 나는 더 큰 게 필요하다. 제가 이 보라색하고 연두색은 기가 막히게 <laughs> 맞춤으로 만들어서 구독자님께 제가 사용하고 써보니 좋아서 소개합니다. 자, 보라색 원형 15는 1,500원, 5개 하면 7,500원. 보라색 17, 하나에 2,000원, 5개 하면 10,000원입니다. 보라색 20, 하나는 2,500원, 5개는 12,500원. 색상은 나는 보라 할 거냐, 이게 보라인데 영상으로 다 흰색하고 구분이 되죠? 보라 맞잖아요. 자, 그 다음에 연두색은 똑같은데 색상만 보라 달라 연두 달라 하면 됩니다. 자, 흰색까지 다 같이 볼까요?
흰색은 사각이에요. 9호, 12호, 15호. 보라는 15호, 17호, 20호. 자, 사진 찍어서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laughs> 마지막에 자, 깔망. 예, 깔망은 맞아요. 그 도자기 화분 구매하면 제가 다 드리지만 따로 추가적으로 구매하면 10,000원이, 1,000원, 1,000원. 한 장에 1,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삽목판은 이렇게 구멍이 뚫리는 거를 삽목판이고, 구멍이 없는 물 관수하는 거는 저면통이에요. 자, 삽목판 37 곱하기 53은 4,000원, 저면통은 37 곱하기 53이 5,000원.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그 요즘에 맞아요. 나는 농부다 출연하고서부터 흑사장님을 많은 분이 찾아서 흑사장님이 오늘 <laughs> 출연해서 전격 소개를 했습니다. 예, 꼼꼼하셔서 워낙 꼼꼼해서 잘 만드는 쑥쑥이 영상 특별히 구독자님들께 소개해 드렸어요. 건강하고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